또 전설 찾아서 얘네 호감도 회복시켜줘야 돼.
음, 건설. 물음표가 있는 곳은 없고, 음, 음. 이게 잠시만. 그,
네네.
어, 오른쪽 위쪽에 하얀 뱀 관련해서 전설이 나왔었고,
음.
하얀 뱀이 아닌가? 아니, 그 뱀 그림 있는 데가 오른쪽 위였고, 아래쪽이 그 하얀 어쩌고 우리가 방금 한 거 그건 거 같, 네, 하얀 악마 그건 거 같고,
네. 하얀 악마? 왼쪽 위를 중점으로 돌아야 되나?
어, 그, 뭐 이런, 이런 몹들이 이렇게 있는 곳 근처에 전설이 이렇게 박혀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일단 어, 북쪽이랑 서쪽 거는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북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른쪽 위, 그 북서, 아니 북동쪽 그쪽에서 전설을 좀 더 찾아볼까요?
좋습니다. 사십, 더블유 사십오 쪽이.
음, 더블유 사십오? 이게 네 개란 말이죠.
에헤.
더블유 사십오 쪽?
음.
음,
거기 왼쪽 위 부분이 잘 못 찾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저기 무슨 큰 호수 같은 저기, 저기를 한번 뚫어볼까? 아니면은 어쨌든 남쪽으로 내려갈 일은 이제 거의 없지 않을까?
그죠? <coughs> 하얀 악마 잡았으니까 남쪽 아래쪽은 그닥 찾을 만한 게 없지 않을까.
음. 아, 따라가겠습니다.
네네. 올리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 N, N 방향? 이건 뭐야? 이 건축물은 뭐야? 깨지, 깨지, 깨지지도 않고 뭐야?
우리 초반에 여기 에너미 있었던 곳. 그 <laughs> 도끼가 깨집니다.
아,
호로록.
어?
<gasps>
어느새?
기력, 기력 회복. 어,
바톤 터치.
가는 길에 회복하고 가야지. 나무 왜 이렇게 많아? 음, 맛있어.
뭘 드시고 계신 거예요, 대체?
작물
아, 일단 물밥 체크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구아나바나 네 시간 남았어요. 그냥 먹어버리는 것도 괜찮을 듯.
이미 먹었는데?
아차차. 그 검정 카이만 고기가 떴거든요, 걔네한테.
네네.
이거 구울 수 있죠. 여기서 한번 굽고 갈게요.
아씨, 교수형 시체 찾았다. 아, 난 이게 제일 싫어.
아, 그래요? 저는 아, 에스크가 싫던데, 금쪽이가.
아, 금쪽이도 싫은데 이것도 싫어.
<laughs> 다, 다.
다 싫어.
그만할까요? <laughs>
<laughs>
그냥 집 짓는 게 좋다고 말해요.
아, 얘네 얘네 도와주는 게 너무 싫어.
어우,
아, 한 개 더.
아니, 뛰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이렇게 걷는다고?
넘어간다. 아, 판자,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먹고. 아, 한 칸 뜨는 거 걸리적거리네. 좀 거슬리네. 한 칸 내리고 여기 주번 놓으면 되겠다.
판자, 판자.
좋다, 풍경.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어, 여기 처음 와본 것 같은데?
어?
Anake Kwakara Nama.
가버려. 내 앞에서 사라져.
응? 오, 되게 빨리 끝내셨는데요?
<laughs>
외워버렸어. 하, 고기 이제 칠십오, 아, 이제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한 팔십오 퍼센트.
어, 맛있다.
하. 음, 고기 다 됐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많이 차는 고기.
갑바 입고 계신가요? 갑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응, 응.
음,
으.
갑바가 문제가 아니라서.
<laughs>
<laughs> 전투로 죽진 않는데 생존의 문제로, 네, 네, 뭐.
아직도 구워지고 있네.
아, 생각보다 가까웠구나.
어, 뭐야. 여기를 좀 처음 와보는 것 같긴 한데.
응?
맞네.
그러네.
진짜 처음이었네. 호면이야? 오자마자 반겨주시네.
반갑다.
음,
구드먼이라고 한다.
반가워. 네 명?
슈슈슈.
머리 한 명? 두 명?
어, 창이 없네.
아유,
<laughs>
가렸.
깔끔하다.
구십구, 백. 화살. 아, 개똥 같네.
오케이. 자,
Thank you.
어,
뭔 소리야? 어, 새끼.
또 있어요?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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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도 좀 큰가? 좀 크네.
음.
또 참을 수 없어.
<clears throat> 아, 끌켰네. 자존심 상해.
<laughs>
어.
뭐야, 아.
아, 나이, 아, 오?
<laughs> 개짜네.
너무하다. <laughs> 이런 캠프를 약 몇 개야? 지금 오가 올랐으니까 몇 개 더 깨야 되지? 지금 오백칠십오네요, 지금.
구백칠십오? 어? 여기 왔던 데 같은. <laughs> 아.
뒤쪽은 와본 것 같은.
다시 백할까요? 백? 전에서 뭘 찾아야 되나? 아.
음흠.
여기 왔던 데야?
관리님 안녕하세요. 아이, 잠깐만.
여기 위에도 가봤겠지?
어, 또? 어디야?
왜 새로운 위치야? 온데 아니야?
양이 안 됐나? 아니, 진짜 안 와본 건가?
아따, 개, 아따. 아, 나 죽어.
어?
형한테 두 번 물렸어. 아, 너무 아파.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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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다리, 다리 두 군데? 아우.
반이다.
<laughs> 아우, 아파.
여기? 잠깐만. 아는 동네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냥 지도를 다시 먹어서.
잠시만요. 이게 삼십일이거든요, 위치가?
아,
꽤나 상단인데? 우리가 지금 오른쪽, 잠깐만. 사십에 삼십일? 어?
이게 무슨
요 아래에서 그 전설을 하나 먹긴 했어요.
전설하나?
네. 뭐 여기서 동쪽으로 좀 가면은 그 우리가 그 폭포 위쪽에 엄청 크게 있었던 그 대형 캠프 있잖아요.
음,
그쪽 나오고, 음, 그, 그 사이 구간을 안 보기는 했어.
음,
여기서부터 그 사이는. 동쪽으로 살짝만 이동해 볼까요? 한 삼십, 한 칠 정도까지만?
음.
동, 동, 동. 음? 저 동굴을 봤나?
다가, 아, 음.
음.
God, I could use a drink.
저 아래 동굴을 본, 봤었나 안 봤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여기 뭔가 처음 오는 냄새가 나는데. 아, 사실 <laughs> 그냥 어딜 봐도 처음 오는 느낌이 들긴 해. 모르겠다.
낯선 동네.
항상 낯설어. 다 똑같으니까. 다 처음 보는, 어, 진짜 처음 보는.
It should
아, 아, 씨.
음.
be able to fly.
어이, 점, 점, 점. 컷.
개놈아. 아, 아,
또, 또 물렸어.
아, 아. 멈춰.
이부자리 깔아줘요?
그, 벌써 세 번째야. 백합 다 썼어, 이제 이거 바르니까.
음.
아, 열두 배. 열복사야, 그냥.
열에 좋은 게 뭐가 있지? 물인가, 그냥? 허.
음.
이거 거머리 붙으면은 옆에서 이렇게 해줄 수가 없어서 뜨는 게 없네. 빵 끝났다.
에이씨, 갑시다, 그냥. <laughs> 모르겠다.
아, 그래도 맛있는 거 먹었다.
재수없고 해. 비 오네. 물 부족해? 열나서 그래?
일단 동으로.
오케이. 물 마시구나.
I'm thirsty.
무슨 전설을 찾은 거야? 뭔 전설이지? 공예가? 아닌가? 저주받은 물인 것 같은데 여기는? 어, 깜짝이야.
음. 여기 뭔가 미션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백합, 백합, 백합.
벌집 있어요, 조심.
네네.
음. 네? <laughs>
한 개, 두 개, 네 개.
음흠.
어,
일단 삼십팔이거든요, 얘가. 근데 저 왼쪽 위쪽을 가봤나?
아, 안 가본 거 같긴 하네.
저기가, 저기가, 저기가 그 동굴인가?
아, 이상한 새끼 또 매달려 있어.
이거 어디요?
아,
아, 여기 있다.
아우,
아. 어, 잠깐, enemy.
야,
따고 올게요.
뒤에 있습니다. 아, 열 때문이네. 우리 쭉, 쭉 떨어지, 너무 멀리 가는데?
쟤네 너무 즐게만 하는 것 같은데. 우리도 <laughs> 쟤네처럼 즐기면서 살아야 되는데. 오, 이리 오라.
어, 깜짝이야. 한 명 다운. 뭐야? 왜 쓸데없이 멋있게 죽었어? 재수 없어.
간지나요?
<laughs> 무릎, 무릎 한쪽 딱 꿇고 죽었네.
<laughs>
네. 마음에 안 들어.
어우, 백 퍼센트.
여기가 거기구나.
캠프?
음. 배드레싱은 어디다 쓰는 거지? 네. 효과가 뭐야?
왔다간 흔적을 좀 남겨놔야 나중에 안 헷갈리지.
어.
제 드레싱이요?
네네.
안 곪으려나?
뭔가?
어. 열 좀 내리고 그 다음에 물 좀 마셔야지.
음.
체력이 살살 녹는다. 드디어 열 떨어졌다.
아하.
물이 여전히 부족해?
여기 와봤나?
맛있다.
어, 뭐야. 아, 아, 따가, 따가.
응.
아.
아, 살맛 난다. 한 잔 더. 응? 기생충 사. 음, 맛있어.
아, 어디시죠? 동굴 들어가셨나요?
어, 아니요. 밑에 폭포 쪽이요. 올라가겠습니다.
넵.
싹 다 부쉈나?
아하.
아, 왔던 곳인데?
어떤 곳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요 안에, 요 안에는 저희가 뚫었던 데 같고,
안에 여기
여기, 이거, 여기 토템 있던 흔적이 있거든요?
어, 어, 떨굴 뻔했네.
여기 토템 부시면 나오는 애들 저기 바닥에 깔려있는 거 보니까 여기 대형 캠프 거긴 것 같아요.
아,
뼈바늘,
뼈바늘.
재드레싱? 재드레싱 한번 만들어 보자.
여기 뭐 다시 돌 필요가 있나 그럼?
없죠? 그 우리가 애초에 여기 한 삼십칠까지만 들어와 보자 했던 거고, 그 삼십팔 위치에서 저희가 그 전설 하나 먹었으니까 어쨌든 이득 본 거긴 합니다.
음, 줄, 음,
아, 이거 오브젝트구나.
삼십팔. 지금 몇이야?
삼십육,
삼십육이면 너무 꺾었는데? 사십오 쪽쯤으로 가려 했는데.
사십오요?
음, 네.
아시죠?
확 내려왔네. 삼십칠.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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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스태미나 이슈.
버섯 좀 드릴까요?
열나가지고. 여기, 아, 근처에 침대가 없나?
버섯, 버섯, 뒤에 버섯.
아, 감사합니다.
자고, 자고 갈까요, 한번?
네, 열나가지고 지금.
급조 텐트. 아, 소형 입이야? 에이씨.
야자.
음.
오케이. 아.
여기도 처음 본단 말이야.
아, 좋은 아침입니다, 벌비님.
아,
<clears throat> 음,
여기가 아까 그 동굴이구나. 음,
어느 쪽이시죠?
음, 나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폭포 쪽인가? 아, <clears throat> 대형 캠프.
대형 캠프?
그, 저희가 그 폭포 위에서부터 쫙 내려오면서 훑었던 데인가? 반대였나? 그,
삼십칠. 달러.
음, 더블유?
더블유. 삼팔삼이. 삼일. 삼팔 사오. 여기도 맞네. 필요 없겠다.
삼십팔에 사십오요.
삼팔삼삼. 여기도 동굴 하나 있는데 왔던 곳인가?
어, 네. 새로운 지도 안 뜨네요.
어. 아이씨.
아, 위에, 있- 어, 잠깐만.
응.
저기다.
뚫은 데인 것 같은데 저기 리젠 됐나봐요?
이젠
캠프, 캠프 뭐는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잡을 필요가 딱히 없긴 한데. 기분 나쁘니까 죽여야지.
오,
화살 내놔. 화살, 아이씨. 화살? 어, 꺼져.
창 주워 창.
똥이야, 똥.
없네.
머리, 씨.
<laughs>
아, 내 눈엔 보이는데? 어. 아이, 탭으로.
화살이요?
아, 먹었다.
잠깐만.
아, 먹었습니다.
다음 얘인가?
구십사짜리 들고 가야지. 짱짱하잖아.
음,
갑시다. 뭐 없네.
원위치?
음.
어, 사십오 쪽으로 간댔죠? 그 더블유 사십오.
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쭉 달리면 되겠다.
비 오나? 아닌데? 폭포 소린가?
음흠. 취침?
응? 잠시만요. 밧줄 두 개? 그런 무기나 써볼까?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아니요. 대나무 활도 만들 수 있네.
오. <clears throat>
활을 버릴 필요는 없고 빵을 아예 안 써볼까?
음. 개구리 스트레처. <laughs>
대나무 활로 갈아탄다.
아니야, 부족활이 더 좋잖아.
<laughs>
그대로 간다. <laughs>
재밌었다.
아, 쓸데없네.
W? 아, 삼십구네요. 한 여섯, 일곱 칸 더 가보시죠. W로.
음, 네네.
아까 붙여놓은 불이네, 이거. 물이 생겼나? 오, 물 생겼다.